테마 묵상. 테마 매일매일을 추수감사절처럼. 두 번째 묵상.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으로 차 있나요? 묵상 9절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사람들은 생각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감사를 표하지 않습니다. 너무 바쁘게 서둘러 나가면서 사랑하는 사람에게 인사한 적이 있으신가요? 다시 말해서 여러 가지 일에 신경 쓰기에 너무 바빠서 중요한 일의 우선순위를 놓친 것입니다. 삶은 바쁘게 마련입니다. 은퇴하지 않는 한 여러분의 일상은 일과 자녀, 학교, 과외활동, 교회, 봉사, 운동, 장보기 등 계속해서 늘어만 가는 일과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회적 규범처럼 보이는 생활 방식을 학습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것에 주님을 위해 행하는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주님을 위해 어떤 것을 행할 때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일임을 안다면 그분께 찬양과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 또한 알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은퇴에 대해 언급했듯이 그렇습니다. 은퇴한 후에는 여행이나 손주와 시간을 보내고 친구를 만나느라 바쁠 수 있습니다. 취미와 공예 같은 온갖 재미있는 모험들로 정신이 없어서 감사는 뒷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묵상에서 언급한 것들이 잘못된 것들은 아니지만 무엇을 하든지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우리는 어떻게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먼저 무엇이 우리를 움직이게 하고 왜 그것을 하고 싶은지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 앞에 정직하게 나아가 대화할 때 다른 사람에게 칭찬받기 위해 우리 자신에게 초점을 맞춰 행동하고 있지 않은지 자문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채운 것 중에 무엇이 단지 이기적인 목적을 위한 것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가득 찬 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동기들로 바꿔달라고 도움을 구하십시오. 오늘의 실천입니다. 너무 많은 일에 몰입하고 있다면 줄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악한 것으로 가득하다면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과 대화하세요. 여러분의 태도와 행동이 이기적인 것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지 판단하기 위해 자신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감사함과 즐거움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로 결심하세요.